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독하는 남자 정환기입니다. 편안한 시간 잘 보내고 계시는지요? 바쁜 현대생활 속에서 살아가면서 힐링할 수 있도록 좋은 수필과 감동 이야기 등을 낭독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보내드릴 낭독은 신판 고려장에 버려진 어머니의 눈물겨운 일기, 어느 어머니의 일기입니다. 나이 들어 늙고 병들면 가야 하는 곳이 요양원이라고는 하지만 참으로 서글픈 생각이 눈앞이 가려집니다. 편안하게 잘 들어주시고 낭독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느 어머니의 일기. 미안하구나 아들아. 그저 늙으면 죽어야 하는 것인데 모진 목숨 병든 몸으로 살아 내게 짐이 되는구나. 여기 사는 것으로도 나는 족하다. 그렇게 일찍 네 애비만 여의지 않았더라도 땅 한 평 남겨줄 형편은 되었을 터인데 못나고 못 배운 주변 머리로 심 같은 가난만 물려주었구나. 내 한 입 덜어 네 짐이 가벼울 수 있다면 어지러운 아파트 꼭대기에서 새처럼 갇혀 사느니 친구도 있고 흙도 있는 여기가 그래도 나는 족하다. 내 평생 네 행복 하나만을 바라고 살았거늘 말라 비틀어진 젖꼭지 파고들던 손주 녀석 보고픈 것쯤이야 마음 한번 삭혀 참고 말지. 혹여 애미 혼자 버려두었다고 마음 다치지 마라. 네 녀석 착하디 착한 심사로 애미 걱정에 마음 다칠까 걱정이다. 삼시세끼 잘 먹고 약도 잘 먹고 있으니 애미 걱정일랑은 아예 말고 네 몸 건사 잘 하거라. 살아생전에 네가 가난 떨치고 살아보는 것 한 번만 볼 수 있다면 나는 지금 죽어도 여한은 없다.
행복하거라 아들아. 네 곁에 남아서 짐이 되느니 너 하나 행복할 수만 있다면 여기가 지옥이라도 나는 족하다. 이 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안타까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신판 고려장인 요양원에 버려진 어느 어머니의 일기입니다. 여기 이 어머니는 바로 세상 모두의 어머니요, 나의 어머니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아니 나의 미래의 모습입니다. 결코 낯설고 귀찮은 늙은이가 아니지요. 이 어머니 또한 우리와 같은 시절이 있었고 아름다운 청춘과 사랑의 시간이 있었던 한 사람이란 걸 우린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웠던 세월을 한번 즐기지도 못하고 지아비와 우리들에게 빼앗긴 모진 삶의 주인공이란 걸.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음은 바로 우리들의 어버이가 계셨기에 가능하단 걸. 부모님께서 돌아가신 뒤에 당신의 모습은 어떨까요? 가령이 가져다준 질환과 고통으로 힘든 당신께 또 다른 미어지는 불효의 아픔을 가져다 드려 정말 이 죄스러움 어찌 다 할까요? 우리들을 용서하지 마시옵소서. 어여쁘신 당신, 진정 당신의 삶과 그 모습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